안녕하세요, 하마맹입니다. 안쪽 허벅지가 뻣뻣하시거나 평소 고관절 통증이 있으신 분들, 골반이 전방경사 및 내회전 체형 또는 후방경사 및 외회전 체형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개구리 자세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증 강도가 최대 10일 때 6에서 7 정도 되는 너비만큼 벌려 앉아주시고 발목은 펴지 않고 접어줍니다. 어깨와 목이 빠지지 않게 손바닥을 밀어내 단단하게 지탱해주세요. 다리를 고정시키고 골반과 척추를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반을 동그랗게 말았다가 펴주며 반복합니다. 이때 등부터 움직이는 게 아닌 골반 움직임이 선행되어야 하고 골반 움직임에 따라 척추는 부드럽게 움직여줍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마시고 내쉬어주세요. 스트레칭 강도는 6에서 7 정도를 계속 유지해줍니다. 고관절에 기름칠하듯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다음 동작은 척추의 중립을 만들어낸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손바닥을 밀어 복부에 힘을 잡아주세요. 척추 중립을 유지한 채 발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다리를 안쪽으로 회전시켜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줍니다. 스트레칭 진행 시에는 최대한 몸에 힘을 풀어주세요. 다리를 회전시킬 때 허리에 과도한 움직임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 복부에 힘을 주어 골반과 척추를 최대한 고정해줍니다. 호흡은 다리를 안쪽으로 회전시킬 때 내쉬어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다시 때 마셨다가 내쉬어주세요. 마지막 세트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셨다가 내쉬어주세요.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척추 중립을 다시 잡아주고 유지한 채로 엉덩이의 무게중심을 뒤로 보내줬다가 다시 앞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배에 계속 힘을 주어 중심 이동 시 골반과 허리에 움직임이 없는 상태로 진행해주세요. 고관절과 안쪽 허벅지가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며 진행해줍니다. 마시는 호흡 앞으로 갔다가 내쉬면서 뒤로 쭉 앉아줍니다. 하시다 보면 통증 때문에 골반과 척추 중립이 무너지시는 경우가 많아요. 진행하실 때 거울 보면서 한 번씩 체크해주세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주무시기 전이나 운동 후에 한 번씩 진행해보세요. 어느 날 문득 스쿼트가 쉬워지고 허리가 되게 편안해져 있을 거예요.